지금 침체를 이기고 퍼스널 브랜딩하는 믿음을 무엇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내 안에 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다. 따라서 해볼까요? 자, 시작. 내 안에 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네. 하나님은 의기소침해서 살고 있던 기드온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그 자신을 발견하게 합니다. 지금 소심하게 포도주 틀에서 밀 농사를 하고 있는 정말 열악하고 소심한 기드온 안에 하나님이 계시면 너는 큰 용사가 될 거야 라고 그 정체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기드온아, 너는 큰 용사야. 그렇습니다. 나 자신을 볼 때 특출한 것도 아니고 뭐 대단한 것도 아니지만 놀랍게도 내가 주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내 안에 크신 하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성경 우리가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는 원동력을 아주 간단하게 정립해, 정립해 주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도다. 아멘. 오늘 모두를 크게 하시는 정말 크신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로부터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어야 한다는 임무를 받게 돼요. 임무를 하나님이 갑자기 오셔서 자기 삶도 살기 버거운 기드온에게 민족을 구하라는 거대한 미션을 그에게 주신 거죠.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까 얘기했어 십육 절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거야. 그리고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도록 내가 역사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준 거죠. 가만히 보니까 그래요. 이게 사람이 위대한 게 아니에요. 그가 누구와 함께 하냐가 우리를 위대하게, 위대하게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 놀라운 얘기를 하는데 그 비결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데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때든 하나님께서 약한 자를 세워 강한 자를 능가하게 함으로 그를 부끄럽게 하시고 미련한 자를 세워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어요. 어, 흑인 빈민가 출신에서 출신 중에 세계 최고의 의사가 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벤 칼슨이라고 한 사람인데 어머니의 가르침을 따라서 그가 두 가지 책을 지금 본 책 제목이에요. 두 개. 하나는 Think Big, 그러니까 크게 생각하라는 책, 그리고 또 하나는 Big Picture를 가지라는 두 가지의 책을 그가 저술을 했는데 이걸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많은 사람에게 큰 용기를 심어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크게 생각하는 사람이 크게 이루어 나가는 거죠. 지금 기드온은 굉장히 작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포도주 틀에다가 밀 농사를 해서 그것만 먹으면 나는 만족해 라고 한 삶을 살았던 사람인데 그의 생각을 크게 한 거야. 너는 큰 용사야. 미디안 한 민족을 너 하나를 감당 못하게 만들 거야. 그 민족을 한 사람 치듯이 치게 만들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나를 크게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내가 큰 그림을 그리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천지의 주재자이신 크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생각을 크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큰 그림을 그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있습니까? 그럼 이제 끝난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기드온에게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너는 큰 용사야. 한 민족을 한 사람 치듯 그렇게 내가 너를 큰 용사로 만들겠어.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오늘 이 순간부터 생각을 크게 하는 훈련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교회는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인 거죠. 우리의 머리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교회이고, 그래서 교회는 어떻게 해요? 큰 사람을 만들어내는 비전 제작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겨자씨 같은 믿음을 얘기해요. 자, 겨자씨 같은 믿음만 있어도 어떻게 된대요? 산을 옮겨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어떻게 해요? 그게 큰 나무가 되어서 수많은 새들이 또한 사람들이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성경은 그렇게 계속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그리고 겨자씨만한 겨자씨는 그냥 씨가 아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다는 거죠. 영국 시골 마을에 구두 수선공으로 중학교 학력을 가지고도 인도 선교의 신기원을 이룬 사람이 있어요. 현대 선교의 시조가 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성령의 능력으로 큰 일을 시도했기 때문에 그의 어, 대단한 좌우명을 저도 좋아하고 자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굴까요? 자, 좌우명 잠깐 얘기 드릴게요. 음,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누구 같아요? 자, 그림 봅시다. 예, 윌리엄 캐리입니다. 윌리엄 캐리의 예, 그가 가졌던 좌우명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자, 따라합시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저는 신촌은혜로운교회 한 성도 한 성도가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위대한 일을 기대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